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을 가득 메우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토록 갈망했던 이 무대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니 너무나도 또 행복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부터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가 낳은 대구의 아들, 대구의 자랑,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2023 파워풀 대구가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면서 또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참가자분들의 노래 실력을 한 분 한 분 직접 확인했는데 대단했죠? 자, 그리고 이후에 펼쳐진 우리 축하 공연, 초대 가수분들의 축하 공연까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신 만큼 여러분들 퇴장할 때도 안전하게 퇴장하셔야겠죠? 여러분들 반드시 안전수칙에 따라서, 그리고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우리 안전요원들의 지시에 따라서, 오더에 따라서 질서 있게 움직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무대가 끝이 나더라도 시상 결과까지, 우리 앵콜곡까지 함께 재밌게 감상하실 거죠? 자, 2023 파워풀 대구가요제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한번 연습해 보시겠습니까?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자, 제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 다음 곡 사나이 청춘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께서 또 멋지게 호흡을 맞춰주신 덕분에 또 예쁘게 이 노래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십니까? 자, 이 무대 신나게 즐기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사실 이 코오롱 야외음악당 저는 16년 전에 초등학교 5학년 때였습니다. 그때 12살 나이에 이곳에서 펼쳐지던 모 가요제에 출전을 해서 제가 이 코오롱 야외음악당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무대에 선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16년 만에 이 무대에 오늘은 또 일반인 참가자가 아닌 초대 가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니까 더욱더 감개가 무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또 대구 시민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두류공원과 함께 있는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이 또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예술과 문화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 무대에 서는 것이 더욱더 저에게는 남달리 또 뜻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은 역시 이 분위기여서 아주 신나는 곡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익히 잘 아실 것 같은 노래인데요. 제가 이 노래로 아마추어 시절에 전국 노래자랑에 출전을 해서 대상을 거머쥔 기억이 있습니다. 미운 사내라는 곡 아십니까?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다같이 미운 사내, 다같이. 자, 여러분들도 익숙히 알고 계시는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신나는 열정과 환호 속에서 미운 사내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즐겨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즐거운 상황 속에서 또 파워풀 대구가요제 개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마지막 곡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이제 저는 준비한 마지막 곡 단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나 어떡하면 좋아 정말. 그래서 제가 올라오기 전에 관계자분께 앵콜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찬원이가 준비한 반주가 마지막 곡 한 곡밖에 없어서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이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하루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다같이 잘 있거라 대구 항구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아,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대구 코오롱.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구름도 자고 가는, 다같이 바람도 쉬어가는. 하나 둘 셋 넷. 주풍력 굽이마다 한많은 사연. 하나 둘 셋 넷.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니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렵구나. 주풍령 고개. 하나 둘 셋 넷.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면. 군인간 하나 둘 셋 넷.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큰아기 하나 둘 셋 넷. 큰아기 사공이면 한우가 뭐래나 늙으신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빗물되어 다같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하나 둘 셋 넷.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하나 둘 셋 넷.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은 말을 내다오. 하나 둘 셋 넷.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노가랴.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허이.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하나 둘 셋 넷. 하. 다같이 갈대에 순정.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날 버리고 다같이 말없이 떠났을 때 짜자잔 짠짠짠짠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말 가져가야지. 짜리라리라리라리라 정만을 남겨두고 어이호 홀로 떠나갔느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하나 둘 셋 넷. 흐르는 내 인생의 해원이란다. 다같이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 다같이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순정의 등불. 자, 작은 키는 사람은 알아서 가 있어요. 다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 아 글씨 오빠가 있다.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다같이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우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함께 즐겨주신 덕분에 이 무대가 또 아주 재밌고 행복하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2023 파워풀 대구가요제 재밌게 즐기셨죠? 자, 내년 내후년에도 이 가요제가 아주 성대하게 치러져서 이 지역에 아주 명실상부한 축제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준비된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릴 텐데요. 이찬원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곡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지금의 찬또배기를 이 무대 위에 있게 만들어준 진또배기 함께 즐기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끝까지 이 무대 재밌게 즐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찬원 씨 수고하셨어요. 고마워요. 네.